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백이십삼 개국 일 위에 오르며 영국 시청자들을 설레게 만든 K드라마를 소개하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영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어쨌든 내란수괴가 체포되었으니 저희 잡소리는 오늘부터 다시 한류에 집중하겠습니다. 하지만 다시 구구일배들이 날뛰는 변수가 생기면 바로 내란수괴에 관한 잡소리는 시작됩니다. 오늘 날짜 플릭스패트롤 순위를 보면 흥미롭습니다. 그 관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K컨텐츠는 이제 멜로드라마 왕국을 벗어나 컨텐츠 다양화에 완전 성공했다입니다. 오늘 날짜 순위 일 위는 이십일 일째 전세계 일 위에 오르고 있는 오징어게임 시즌이고 육 위에는 새로 진입한 솔로 지옥 시즌사가 위치해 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넷플릭스 K컨텐츠의 순위는 대부분 K 멜로드라마들이 순위의 절반을 채우고 있었지만 이제는 K 스릴러, K 액션, K 버라이어티, K 로맨스 장르를 가리지 않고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이 과거 북미나 남미, 유럽에서 아시아인 연애 프로에 관심을 갖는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었고 전 세계인들에게 아시아인들은 미드나 미국 영화에 등장하는 키 작고 못생긴 이미지로 각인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K 로맨스 드라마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의 비주얼에 전세계 모든 K드라마 팬들은 몰입하며 진심으로 예쁘고 멋지다고 평가를 하며 동경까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도 마찬가지로 해외 반응을 보면 배우들의 비주얼을 극찬하는 반응이 많습니다. 결국 K드라마, K-팝에 등장하는 한국 배우와 가수들의 우월한 비주얼이 아시아인의 이미지를 백팔십 도 바꿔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일본이나 중국, 대만을 포함한 아시아인들은 한국 엔터계에 고마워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전세계 육 위에 등장한 솔로 지옥 또한 마찬가지로 연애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은 전세계 모든 나라에서 연애 버라이어티 쇼를 제작하고 있지만 순위에 오르는 것은 미국과 한국 쇼만이 유일합니다. 단적인 예로 이 쇼가 순위권에 드는 나라를 보면 브라질, 인도, 핀란드, 프랑스, 홍콩, 일본 등 대륙과 인종을 가리지 않고 다양합니다. 결국 이 쇼의 성공은 아시아 자체의 외모 편견을 깨트렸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넷플릭스 순위 꼼수를 한국 제작자들이 스스로 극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년 전만 해도 한국 드라마 해외 방영은 넷플릭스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거의 독점하다시피 했습니다. 하지만 넷플릭스는 한국 콘텐츠로 가장 재미를 본 오티티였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 미국 콘텐츠 띄우기에 혈안을 하면서 노골적으로 K콘텐츠 차별화로, 즉 지역별 차별 방영이나 순위 집계 방식의 꼼수로 드라마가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오히려 NETFLIX에 올려서 손해를 보는 K드라마들이 많았습니다. 단적인 예로 눈물의 여왕은 시청시간으로 NETFLIX 오리지널 더 글로리를 넘어섰지만 더 글로리는 엄청나게 세계적 신드롬을 일으켰고 그 이유 중 하나는 전세계 연속 일 위로 증명이 되었지만 눈물의 여왕은 NETFLIX 순위 집계 방식 때문에 압도적인 시청시간에도 불구하고 전세계 일 위를 단 한 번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더 글로리 때처럼 시청시간만으로 순위를 정했다면 눈물의 여왕은 최소 육 주 이상 전세계 일 위를 했을 것입니다. 결국 한국 제작자들이 스스로 오티티 방영 다변화에 나섰고 그 성공의 첫 번째가 선재업고튀어 라쿠텐 비키 백삼십삼 개국 일 위입니다. 결국 NETFLIX는 선재업고 튀어를 역으로 수입해서 방영하는 뒷북을 쳤습니다. 이번에 이슈를 이끌고 있는 나의 완벽한 비서 또한 NETFLIX에서 방영을 하지만 한국과 동남아시아에서만 방영하고 나머지 세계는 라쿠텐 비키에서 방영 중이고 오늘 공식 순위가 나왔습니다. 한지민 이준혁 주연 로맨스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가 국내를 넘어 전세계 시청자들을 홀렸습니다. K로맨스의 위력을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십오일 글로벌 오티티 라쿠텐 비키에 따르면 에스비에스 금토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는 방영 이 주차 기준으로 미국, 브라질, 영국, 프랑스, 아랍에미리트, 인도 등 주요 국가를 포함해 백이십삼 개국에서 시청자 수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라쿠텐 비키의 평점은 구 점 팔 점을 기록했습니다. 세계 각지의 시청자들은 한국 로맨스 드라마에 기대하는 모든 요소를 집약한 작품, 탄탄한 서사를 뒷받침하는 한지민과 이준혁의 완벽한 연기력과 케미, 흠잡을 데 없다는 호평을 내놨습니다. 나의 완벽한 비서는 일에 몰두하며 살아온 헤드헌팅 회사 씨이오 강지훈과 그녀를 완벽히 보좌하는 비서 유은호의 밀착 케어 로맨스를 그린 작품입니다. 로맨스뿐만 아니라 생소한 직업군인 헤드헌팅 이야기도 흥미롭습니다. 현재 사 회까지 방송된 가운데 자상한 싱글 dad이자 유능한 비서 역의 유은호가 과거의 비극으로 차가운 벽을 쌓은 강지훈의 마음을 녹여가는 스토리는 따뜻한 힐링을 선사하며 열광적인 반응을 끌어냈습니다. 결국 NETFLIX의 꼼수 차별이 계속되는 한 이 드라마처럼 오티티의 다변화가 필요하고 궁극적으론 국산 글로벌 오티티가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드라마는 영국에서도 일 위에 올랐는데 지금부터 영국 시청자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피플즈의 분위기는 좋아요. 일하는 팀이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직원 중 누구도 경쟁회사의 첩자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드라마가 끝나기 전에 보는 걸 멈춰야 할 것 같아요. 기다리는 게 너무 스트레스예요. 가장 큰 실수는 이 드라마를 진행 중에 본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쇼를 정말 즐기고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배우 두 명이 한 드라마에 출연했어. 그냥 하는 말이에요. 드디어 사 화까지 봤는데 너무 좋아요. 근데 농구씬에 나오는 오에스티는 뭐였는지 아는 사람 있나요? 아직 오 화를 보려면 이 일 남았어. 고문이야. 지금 제일 좋아하는 건 그 친밀한 장면에서 마음을 떼지 못하겠어. 제작 품질 면에서 너무나 좋거든요. 최근 드라마가 십이 부 십사 화로 끝나서 지루함 없이 만족스러운 드라마라는 점이 좋아요. 이 드라마는 정말 좋게 시작했어요. 여주인공이 씨이오, 남주인공이 single dad인데 이 드라마는 정말 신선한 분위기였어요. 그리고 케미는 놀랍게도 정말 좋았어요. 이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 한국 드라마 시리즈는 대단한 작품입니다. 또한 매우 감동적입니다. 두 개의 에피소드에 대한 전반적인 감상, 귀여워, 귀여워, 매우 귀여워. 음악과 촬영에 찬사를 보냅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의 엔딩곡 오에스티가 마음에 들어요. 방금 첫 번째 에피소드를 끝냈어요. 내가 사랑에 빠졌나요? 편집 두 번째 에피소드를 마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인스턴트 라면을 먹는 방법에 대한 새로운 영감. 누군가가 만들어주면 그 위에 체리를 얹어 먹으면 어떨까? 떡볶이, 소세지, 치즈, 그리고 매콤한 소스가 듬뿍 들어간 음식입니다. 네 사람들을 찾았어. 정말 오랜만에 드라마를 매주 기다려본 적이 없어. 요즘은 한국 드라마가 별로라서 이걸 보기 시작해서 정말 기뻐. 왜 이렇게 K드라마는 내 마음을 미치도록 설레게 만드나. 베테랑 여배우 한지민에 대한 댓글과 칭찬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대부분의 칭찬은 남주에게 향했어요. 한지민의 영화 티비쇼를 많이 봤는데 당신은 여전히 과소평가받고 있어요. 그 키스 장면은 제게는 전부였어요. 저는 소리를 지르고 있었는데 그냥 끝냈어요. 사화 마지막 장면을 보고 소름 돋았어. 이제 예고편을 보고 너무 설렌다. 다음 화까지 또 고생할게. 제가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는 이유는 표현이 너무 섬세하기 때문입니다. 이 드라마에서는 가장 작은 디테일도 완벽합니다.
하얀색 정장을 입고 라면을 먹는다는 건 정말 용기 있는 짓이에요. 분위기, 캐릭터 케미, 촬영 기법이 저를 완벽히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음악 선택이 에피소드를 보는 것을 치료적인 트랜스처럼 느끼게 한다고 말해야겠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NETFLIX는 순위가 잡히는 나라가 전세계 구십삼 개국인데 라쿠텐 비키는 전세계 백구십 개국입니다. 그중 백이십삼 개국에서 이 드라마가 일 위에 올라있고 미국, 프랑스, 영국 등 주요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드라마 오, 육 화만 지금처럼 이슈가 되면 거의 선재업고 티어급의 히트를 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오징어 게임과 나의 완벽한 비서까지 대박 드라마가 등장해서 이번 해에도 K드라마는 기대할 만한 해가 될 듯 보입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